첫 번째 단어부터 시작합니다. 일 번에 distribution이 되고요. 일 번 distribute가 배분하다, 분배하다, 유통하다의 뜻이죠. 유통하다. 그래서 distribution은요, 분포라는 뜻도 되지만, 네, 여기서는 유통이 됩니다. distribution이 돼서 distribution, distribution, 분포, 유통. 네, 물건을 여기저기 나눠주는 행위를 유통이라고 얘기를 하죠. 두 번째는 distributor, 네, distributor이 돼서 오알을 붙이면 사람이 되잖아요. 그래서 유통업자가 됩니다. 넘어갈게요. publish. 세 번째, publish, 출판하다. 네, 공공연하게 뭔가를 드러내다. 네, 이런 뜻이 되겠고요. Tremendously 거대한, tremendous가 형용사 형태고요. tremendous가 됩니다. tremendous, tremendous. 아, 왜 M인데 미안해요. tremendous 거대한이라는 단어 뜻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오 번에 publication 하면 말 그대로 그냥 아까 얘기했던 대로 출판. 출판이라는 말이 여기서는 네, 바깥으로 내가 공포한다는 얘기예요. 이런 상품이 출시됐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Distribution 유통이 되겠죠. 계속 얘기하는데. 넘어갑니다. 모르는 단어 없습니다. 쭉쭉쭉쭉. 네, backwater 뒤에 있는 물 무슨 뜻이야? 그랬더니 밑에 있네요. 후미진. 후미진이란 거는 앞에 전면에 있지 않고요. 저기 뒤쪽에 예, 잘 사람들이 안 찾는 저 뒤쪽을 후미진 곳이라고 표현을 하죠. 딴 거는 없고요. 넘어갑니다. 컨 없다. 뭐 content는 내용물이자 제, content라고 그러죠. 내용. Content는요. 예, 어디 어디에 만족하다는 뜻입니다. 그냥 알아두세요. 헷갈리는 단어가 될 수 있으니까. Content와 content의 차이입니다.
그 다음에 바이럴 안 했네요. 팔 번에. 바이럴 마케팅이라는 말을 쓰죠. 이게 원래는 바이러스에서 나왔어요. 바이러스의 형용사 형태. 바이러스에서 나왔어요. 바이럴. 자, 바이러스이란 뜻도 있고 입소문의, 그래서 바이럴 마케팅입니다. 입과 입소문으로 전달이 된다라고 얘기해서 영어 배우는데 뭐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겠죠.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 번에 means가 돼서 수단이 됩니다. 좀 쉬운 단어고요. 자, 단어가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딱 이 분간만 외워도 단어 다 외우고도 남겠네요. 준비해 주시고요. 단어부터 시작. 자, 지우도록 하겠고요. 첫 번째 문장부터 갈게요. 첫 번째 문장 굉장히 단순하네요. 갑니다. 생산은 unless useless, 유용하지 않습니다. 쓸모가 없습니다. 뭐 없이는, 유통 없이는. 부정, 부정, XX 쳐주시면 로직은 바로 나옵니다. 어떤 거에 대한 생산은 생산이 되려면 production한테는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요. distribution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럼 사실 진짜 몰라도 이게 무슨 얘기야 그러면 선생님 생산과 유통과의 관계가 끝. 그냥 그렇게 가도 이 문장 다 풉니다. 얘를 잡고 가냐 안 잡고 가냐는 굉장히 다른 문제예요. 얘 두 개를 잡고 가냐 안 잡고 가냐의 문제. 자, 갑니다. 강력한 유통업자가 없이 물건의 리스트는 이 물건의 리스트는 뭔가를 발표하는 조직의 경영진들이 믿기에 될 수가 있어. 거대하게 성공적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이 경영진들이 믿는 제품의 리스트들이 훨씬 덜 기회를 가질 건데, 가질 거야. 훨씬 덜 기회를 가질 건데 성취할 수 있어. 뭐를? 그것의 잠재력을 성취할 훨씬 덜 기회를 가질 거라는 말은 또 똑같아. 얘가 없으면, 즉 distributor가 없으면 성공 못한다는 얘기야. 여기서 product가 successful 이라고 적어놓고 X 쳐놔. 그럼 그냥 끝이야. 결국 유통이 있어야 물건이 성공하지 유통이 없이는 물건을 성공 못한다라는 말인 거예요. 첫 번째 문장하고 똑같잖아요. 첫 번째 문장을 안 잡고 두 번째 문장 가면 안- 그래서 제가 일 번에 첫 번째 문장이 직독직해 정확하게 이 번에 guessing 단계 그렇게 하라고 옛날부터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얘가 무조건 돼 있어야 돼요. 감각적으로.
됐죠? 네, 그 다음 문장 갑니다. 화면 봐주시고요. 몇몇 사람들은 믿습니다. 어떤 것을? 인터넷이 줄인다고. 뭐를? 중요성을. 뭐의 중요성? Publication. 어떤 이 제품이 나타났다라고 공표하는 거야. 그리고 유통의 중요성을 줄여준다고. 왜냐하면 단지 대략 누군가가 포스팅해. 그것, 그 말은 유통을 해. 내가 인터넷에다가 포스팅한다는 거는 유통한다는 얘기랑 똑같죠. 이거는 하나의 모음인데 컬렉션한 모음집이나 모음을 뜻합니다. 얘는 단지 뭐에 대한 거야? 어떤 거에 관하냐면 온라인에 관한 건데 거의 비용이 들지 않는, 그러니까 유통에 대한 거의 비용이 들지 않는 거야. 그래서 온라인에 어떤 것에 대한 모음이 된다고. 내가 이거 없이 인터넷으로 하면 뭐는 안 들어? Distribution에 비... 아, 미안해요. 이거 왼쪽에다 쓸게요. 인터넷을 사용하면 왼쪽에 인터 내가 어떤 제품에 대해서 인터넷을 사용하면 이게 distribution을 지금 강조하는 거니까 distribution의 중요성을 감소시키지 라고 보셔도 되는 거죠. 뭐 그냥 끝이죠. 왜냐하면 단지 내가 유통하려는 거를 포스팅한다는 거에 그치게 되기 때문에 인터넷은 유통이 별로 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게끔 만들지. 여러분 아직 쿠팡 같은 거 보면 인터넷에서 다 주문하지 진짜 유통업자가 와가지고 뭔가를 하는 행위는 잘 없다라고 생각이 들겠죠. 됐죠? 그래서 인터넷은 유통의 중요성을 줄여준다고 생각하겠지만 그러나 그래서 여기서 되게 중요해. 삼각형 표시. 그러나 삼각형 놓는 것은 어떤 것을 어디에? 개인적인 웹사이트에 놓거나 혹은 심지어 어디에다 놔? 후미진 페이지에 유명한 유통업자가 발간하는 어떤 뭐 잡지 같은 거에 후미진 페이지에 놓는 것은 확실하게 하지 않는데 누군가, 예, 여기서의 but은 누구누구를 제외하고라는 뜻이야. Except의 뜻이 있어. 밑에다 적어놔. But이 그러나 뜻 말고 except의 뜻이 있어. 누군가는 누구 빼놓고 당신의 친구들 빼놓고 누군가가 그것 쪽으로 갈 거라는 확신을 심어주진 않는다고. 내가 웹사이트에다가 이걸 적었어. Personal 내 개인적인 웹사이트에다 올렸다? 그럼 이런 이거 내가 개인적인 웹사이트에 올렸다고 내 친구들 빼놓고 누군가가 그거 갈 것 같아? 안 가. Not go. Anyone. 이런 식으로 그냥 정리할게요. 누군가도 그 물건을 사러 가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인터넷에 설치를 해봤자, 인터넷에 올려봤자 그게 그렇게 큰 성과가 없을 텐데 물건 파는데 별로 도움이 안 돼. 왜냐면 여기서는 친구들 빼놓고 누군가가 그것 쪽으로 간다는 말이 이게 물건을 구매하러 간다는 얘기잖아요. 구매하러 안 갈 것 같다고요. 인터넷에 올려봤자. 계속 갈게요. 아마도 당신이 되게 운 좋게 될 거야. 그리고 클립, 네가 포스팅하는 그 영상이 될 건데 유명한 바이럴 비디오가 될 거야. 수백만 명에 의해서 보여지게 되는 이란 뜻이죠. 뭐 이런 경우도 있을 거란 얘기죠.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잘라 그러나를 만나면서 위에서는 왜 내가 그냥 올리는 클립이 되게 유명하게 될 수도 있거든. 접속사의 흐름에다 써놔. 근데 그러나를 만나면서 however를 만나면서 그렇지 않대. 적어볼게. 화면 봐봐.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그러나 그 열쇠는 이다 가지는 건데 힘을 가지는 거야. 놓을 수 있는 힘이야. 뭐를 놔? 컨텐츠를 어디 위치에다 놓는데 이 위치는 어떤 곳이냐면 많은 사람들이 좋은 기회를 가지는 곳이야. 그것을 보기 위한. 아, 그냥 네가 단순히 동영상 하나 만들어서 유명하게 될 것 같지만 그런데 결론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봐야 돼. 많은 사람들이 봐야 돼. 나 혼자서 그냥 좋다고 올려놨던 동영상이 유명해질 수는 있지만, 그래서 사람들이 그 물건을 많이 살 수 있지만, 그건 되게 극소수에 불과하고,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아야지 여러분들은 성공할 수 있게 된다라는, 물건, 그러니까 물건을 잘 팔 수 있게 된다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의, 여기는 many people, 왜냐면 개인적인 게 아니라 many people, 뭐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장소가 필요하고요. 이런 포지션이 필요하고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물건을 다 팔 수 있다는 얘기예요. Power to place라고 정리할게요. 아, 이건 좀 로직이 좀 애매해요. 자, 내가 어떤 장소에다 놓을 수 있는 힘은 어떤 곳이냐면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그 물건에 대한 뭐 리뷰도 볼 수 있고, 어, 이 물건이 발간됐네, 이번에, 이번에 출시됐네, 라는 거를 많이 접할 수 있는 공간에 놓는 게 중요하다고요. 그래서 그것은 의미한다. 여기서는 수단이 아니네요. 미안해요. 이거 동사네요. 그것은 의미한다. 얻는 것을, 관심을 얻는데 강력한 유통업자의 관심을 얻게 된다는 걸 의미하게 되겠죠. 내가 많은 사람들이 보는 곳에다가 내가 포스팅을 때리면 유통업자들이 많이 봐요. 그러니까 유통업자가 되게 필요하다고요.
Attention of distributor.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유통업자의 관심을 사로잡을 수 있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한 거는요, 주제 문장은요, 내가 물건의 세일즈를 위해서는요, product를 위해서는요, 뭐가 필요하다? Distributor 필요합니다. Distribution의 중요성입니다. 끝. 인터넷에 올려도 유통이 줄어들까 생각해 인터넷에 올려도 자기 개인적인 거 올리지 말고 많은 사람들이 보면서 접할 수 있는 공간에다 올리는 게 가장 유용한 방법으로, 이렇게 되면 유통업자가 되게 강력한 유통업자가 봐서 유통이 되게 활발해지게 될 거라라고 설명을 하고 있네요. 여기까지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문법 넘어갑니다. 여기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요. 어, 삽입구라 그래요. 일 번. 내가 어떤 관계대명사를 때리고 여기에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밑에다 적어 뭔가를 믿는다라는 동사가 나오거나 뭔가를 말한다라는 동사가 나오거나 뭐뭐를 상상한다라는 동사가 나오거나 뭐뭐를 뭐 가정한다라는 요런 동사가 나오면요, 뒤에 동사가 또 나와요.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삽입이에요. 그냥 없어도 되는 거예요, 원래는. 그러니까 누군가가 믿기에 여기 없어도 되는 거예요, 이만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없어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동사가 나온다. 그래서 시험 문제는 얘가 주격관계 대명사에서 얘 수일치가 많이 나와. 두 번째는 알죠? Even, still, far, a lot, much 다음에 비교급을 써서 훨씬 더 뭐뭐뭐뭐한이라는 뜻이 됩니다. much는 훨씬 더 뭐뭐뭐한. 여기서 훨씬 덜한이란 뜻이죠. less. 세 번째, that is는 접속사의 뜻으로요. 그 말인즉 이런 뜻이에요. 그 말인즉. 그러니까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이 있는데 그 말인즉슨 그 말이 그 말은 뭐 어떤 거야? 뭐 이런 뜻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네 번째는 very little cost가 돼서요. little 다음에 여러분 아시다시피 어, 추상명사인 단수명사가 나오면요, 얘는 거의 없는 이라는 뜻이죠. 저기 위에서는 비용이 거의 들지 않는 겁니다. 당연히 인터넷으로 하기 때문에 비용이 거의 안 든다는 얘기고요. 시험 문제 나오는 건 a little cost가 되겠죠. 조금 비용이 조금 있는 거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비용이 안 드는 걸로 나와야 됩니다. 얘는 putting이 주어가 되기 때문에 동사가 does야. 표시만 해도.
그 다음에 the clip이라는 명사가 나오고 주어하고 동사가 나오면 제가 어떻게 해석하라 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잘라서 이렇게 꾸며주게 해석하라 그랬지? 그래서 당신이 post했던 영상은 이렇게. 오 번은 view를 썼다는 거 중요하죠? 앞에 명사가 있고 지가 보는 게 아니라 보여져야 되기 때문에 피피를 쓰게 되고 수동태는 수, 전, 명이 나옵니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왔네요. 육 번에 관계부사 앞에 명사 있고 관계부사 where를 쓰면 뒷문장 무어 무조건 완전한 문장이 나오죠. 그러니까 여기 it 같은 거 좀 보셔야 돼요. 이런 거 되게 tricky하게 많이 나와요. it 없애버려요, 이거. 그럼 where 틀려요. 여기까지 됐죠? 여기 뒤에 it까지 있다는 걸 확인해 주시고요.
쌤, where이 관계대명사라고요?
관계부사고요. 관계부사. 그 다음 mean 다음에는 동사에 무조건 ing를 써야 됩니다. 의미하다는 동사 뒤에는 동사의 ing. 여기까지 볼게요.